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이백오십사 장입니다. 찬송가 이백오십사 장입니다.
예수의 보혈로 정하고 정하고 내 죄를 정케 하신 주 나오라 하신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주소서. 야박하고 주에도 주께로 나가면 힘 주시고 내 주와를 더 씻어주소서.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주소서. 나와 사랑하시는 온전한 믿음과 또 사랑함과 평화라 다 주려 함이라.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금죄인 복받아 살기로 가건대 한없이 넓고 큰 은혜 베풀어 주소서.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그 피 선증거됩니다. 내 기도 소리 들으사 다 허락하소서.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주소. 내가 주께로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한 번만 더. 내가 주께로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아멘.
우리 잠언 육 장 오늘 십이 절로 십구 절입니다. 잠언 세 번째 육 장 세 번째 시간이죠. 십이 절로 십구 절까지 말씀 봅니다. 잠언 육 장 십이 절입니다. 십구 절까지 말씀. 육 장 십이 절부터 십구 절입니다. 우리 말씀 같이 봤습니다. 불량하고 악한 자는 구부러진 말을 하고 다니며 눈짓을 하며 발로 뜻을 보이며 손가락질하며 그의 마음에 배역을 품으며 항상 악을 꾀하며 다툼을 일으키는 자라. 그러므로 그의 지경이 갑자기 내려 당장에 멸망하여 살릴 길이 없으리라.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는 것 곧 그의 마음이 싫어하는 것이 예닐곱 가지이니 곧 교만한 눈과 거짓된 혀와 무지한 피를 흘리는 손과 악한 계교를 꾀하는 마음과 빨리 악으로 달려가는 발과 거짓을 말하는 망령된 증인과 몇 형제 사이를 이간하는 자이니라. 아멘. 우리가 잠언 육 장을 시작하면서 육 장의 전체적인 주제지요. 우리 인간이 외부적으로 우리가 삶 가운데 겪게 되는 수많은 유혹 혹은 삶의 문제들을 어떤 방법으로 해결해야 할 것인가. 솔로몬이 젊은이들에게 여러분 충고하는 열다섯 가지 충고 가운데 우리가 여덟 번째가 십오 장이었단다면, 오 장이었단다면 이제 육 장에 와서는 아홉 번째, 제가 쇠를 세보니까 일 절로 오 절에서 우리가 보았지요. 담보 문제, 증, 보증 문제가 아홉 번째, 그리고 육 절로 십일 절을 보았지요. 게으른 거, 인간의 궁핍한 거, 개미에게 배우라는 거, 그것이 바로 열 번째 그러한 충고로 정리해보니까 나오고요. 오늘 본문 십이 절로 십오 절은 또한 열한 번째 충고인데요. 그게 뭔가 하면 악을 꾀하고 다툼을 일으키는 그러한 불량한 자들을 경계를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 어떻게 그러한 자들을 우리가 멀리 해야 할 것인가 문제가 열한 번, 열 번째 그렇게 충고고요. 오늘 또한 십육 절로 십구 절에 보면 열한 번째 충고지요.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것에 대하여 엔일곱 가지라 하면서 그렇게 나열된 것들을 우리가 멀리 해야 한다는 그러한 충고, 또한 그 지혜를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외부로부터 오는 수많은 일들, 그걸 어떻게 이기고 처리할 건가, 그 방법에 대하여 물론 이렇게 저렇게 해야 한다 혹은 보증과 담보 문제는 신뢰할 수 없는 그러한 관계는 가지면 안 된다라는 걸 우리가 이야기했고요. 또 게으름의 문제에 대해서 그렇죠. 개미에게 배우라는 것처럼 여러분 우리가 부지런해야 하고 또 우리 삶 가운데 영적인 것에 게으르면 안 된다라는 것 우리가 잘 압니다. 근데 문제는 이 모든 것들의 해결 방법은 사실은 우리 인간의 어떤 지식 아니면 그 어떤 경험만이 아니라 결국 하나님과 밀접한 관계 속에서만 완전한 해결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사람들은 하나님 없이 해결하려고 합니다. 나 그거 경험해 봤었어. 내가 알아. 내가 그거 그때 그거 가봤었어. 라고 하면서 하나님을 떼놓고 자기 경험, 하나님을 멀리하고 자기 지식으로 인해서 그런 것들을 해결하려고 하는데, 물론 해결이 안 되는 건 아니에요. 근데 문제는 그 일이 또 내게 왔을 때, 그 상황이 또 내게 왔을 때, 여러분 한 번은 어느 정도 그렇게 자기 지혜로 자기 경험으로 정리한다고 칩시다만 이게 반복되고 반복되고 올 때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나중에는 나도 모르게 거기에 넘어가게 되고 그것이 마치 별것이 아닌 것처럼 그렇게 여겨버리게 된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 없이, 곧 하나님 주시는 지혜가 아닌 우리 인간의 경험과 세상의 그 어떤 일반화된 그런 어떤 상식에 의거한 행동들은, 어떤 문제 해결들은 또다시 그 문제를 직면하게 되고 또다시 그 문제를 직면하게 되고, 그럴 때마다 어떻게 됩니까? 인간은 이게 한 번일 때는 그냥 그런갑다지만 두세 번 반복되고 반복되다 보면 어느 순간 나도 거기에 한패가 돼버리는, 나도 거기에 넘어가 버리는 그러한 일들을 범하고 말기 때문에 진정한 지혜는 뭡니까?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그 문제들을 해결해 가야 한다는 거예요. 해서 성도들은 항상 기도할 수밖에 없어요. 왜 쉬지 말고 기도하라 했을까? 바울이 생각하면 늘 그 답이 나오는 것 같아요. 여러분, 이제 오늘 본문 가운데 십삼 절만 한번 봐볼까요? 아니, 십이 절로 십삼 절 두 절만 같이 봐봅니다. 십이 절 십삼 절 같이 한번 읽습니다. 불량하고 악한 자는 구부러진 말을 하고 다니며 눈짓을 하며 발로 뜻을 보이며 손가락질을 하며, 즉 불량하고 악한 자들의 행동을 여러분 우리가 보면 알 수 있어요. 그 중에 오늘 십삼 절에 저는 이 말씀을 우리가 좀 더 생각하면 좋겠는데요. 눈짓을 한다라는 말을 씁니다. 눈짓. 우리 눈을 보면 알잖아요.
사람의 눈을 가만히 봐보세요. 아, 저 사람이 지금 어떤 마음의 상태인가를 뭘 보면 알아요? 눈이에요. 그 노래 아십니까? 칠십 년대 불렀던, 아, 저는 그때 태어난 지 얼마 안 됐는데 권태수 씨가 지었던 눈으로 말해요. 목사가 노래하면 안 된가요? 강정혜 권사님 좋아했잖아, 그 노래. 눈으로 말해요. 살짝이 말해요. 왜요? 남들이 알아, 남들이 알지 못하도록 눈으로 말해요. 저는 그 이, 이 본문을 묵상하다 갑자기 그 노래가 생각이 나는가 모르겠어요. 근데 그 가사 가운데 제가 찾아봤어요. 다 잊어버리잖아요. 근데 그 멜로디가 단순하고요. 또 그래서 여러분, 저는 그 가사 내용이 굉장히 의미가 있다라고 제 개인적이에요. 절대로 오해하지 마세요. 우리 목사님이 유행가가 의미 있다 했다 그렇게 말하면 안 되고 이 가사가 의미가 있는 걸 제가 이렇게 말해요. 자, 그 가사 가운데 이런 말을 보았습니다. 눈으로 말해요. 사랑은 눈으로, 사랑은 눈으로 말한대요. 이렇게 눈으로 말을 한다는 거예요. 제가 지금 끄집어내려고 하는 내용은 그것밖에 없는데 오해하지 마시고요. 눈으로 말을 하게 됐다는 거예요. 그 사람 눈을 보면 지금 그 사람의 심리적인 상태가 불안하다, 평안하다. 뭔가는 모르지만 걱정이 많다, 아니면 걱정이 없다. 우리 대강 알잖아요. 사실 또 어린아이들은요, 그 금방 태가 나버려요. 근데 저도 그래요, 사실은. 저도 이게 감추지를 못해요. 좀 포장했으면 좋겠는데, 그러니까 아이고 우리 목사님 또 다 알잖아요, 여러분들이. 여러분, 지금 사실은 지금 악한 자들이요, <clears throat> 망령된 자들이요, 불량한 자들이요, 눈짓 한단 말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막 사인을 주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막 이를테면. 그러니까 우리가 이러한 것들을 보았을 때, 아, 지금 저렇게 저렇게 눈짓하는 그러한 사람들 어떻게 하란 말입니까? 이 악하고 불량한들의 그러한 행동들이거든요. 이것을 우리가 어떻게 하란 말입니까? 이걸 우리가 여러분 해결해야 그러한 방법을 알아야 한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눈은 사실 그 사람의 여러분 생각, 눈은 그 사람의 마음을 그대로 드러내주고 있는, 보여주고 있는 여러분 하나의 우리 육신의 육체 가운데 하나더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 눈으로 여러분 여러 가지 말들, 행동들, 그 사람 눈에서 나오는 수많은 것들을 눈을 보면 겉으로는 미소를 지은 척할지 모르지만은 그러나 눈을 통해 그 사람의 마음의 생각을, 그 사람의 마음의 의도를 여러분 우리가 분명하게 볼 수 있지 않냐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런데 또 한 가지 눈은요, 우리 눈을 마음의 창이라는 말을 쓰죠. 눈을 마음의 창이라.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눈은 우리 마음에 갖고 있는 것을 여러분 보여주는 창이라는 것이 앞서 말씀드린 거고요. 근데 또 한 가지 눈은 뭡니까? 놀랍게도 눈은요, 우리 마음의 내면의 상태를 우리 마음에, 아니 죄송합니다. 눈은요, 우리 마음 안에 모든 것들을 여러분 보여주고 있는, 그러니까 우리가 눈으로 보는 것이 어디로 들어갑니까? 우리 마음의 내면으로 들어간다는 거예요. 우리 마음으로 들어간다는 거예요. 자, 눈앞에 펼쳐진 그러한 모든 영상들, 모든 환경들을 누가 봅니까? 눈이 봅니다. 그러면 그것이 어디로 들어가요? 우리 마음속으로 들어가가지고 우리가 어떤 것들을 판단하고 결정하고 행동하는 것을 어디서 말입니까? 눈이 보는 것에 의해서 그렇게 진행되고 진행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린 아이들을 양육할 때 굉장히 많이 조심하잖아요. 아니, 특히나 우리 여러분 혹은 결혼해가지고 아이를 가진 임산부들이 여러분 태교한다면서 자꾸 하는 게 뭡니까? 물론 귀로 듣는 거, 뭐 클래식을 듣는 것도 많이 합니다만은, 근데 늘 뭘 본다는 거예요? 좋은 걸 본다는 거예요. 언젠가 그런 유머스러운 이야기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아, 우리 아이가, 이 아이가 이제 사나이로 태어나면 누구 같은 아이, 누구 같은 남자, 연예인 어떤 사람 같은 그러한 외모면 좋겠다는, 그래서 남편이 그 아내의 방에 그 연예인 사진만 다 해놨다는 거예요. 볼 때마다, 볼 때마다 그 연예인처럼 우리 아들이 그렇게 태어나면 좋겠다. 만약에 딸을 가졌다 생각해 보세요. 아주 예쁜 그러한 연예인 사진을 온 집에 붙여놓고 볼 때마다 볼 때마다, 왜냐하면 이 보는 것이 결국 어디로 들어옵니까? 우리 마음으로 들어와가지고 우리 마음의 모든 걸, 행동을 좌우하는 건 결국 시작은 어디입니까? 놀랍게도 눈이더라는 거예요. 눈이더라는 거예요. 눈은 우리 마음속의 생각과 의도를 보여주기도 하지만 눈은 우리 마음의 모든 것들을 결정할 수 있는 그러한 것들을 제공하는 역할도 눈이더라는 거예요. 우리는 창세기 삼 장에서 아담과 하와 선악과를 따먹었던 사건을 가만히 봐보세요.
뭐라겠어요? 창세기 삼 장 말씀 가운데 여러분 말씀을 준비하다 확인해 보니까요, 삼 장 오 절에 그렇습니다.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뭐가 밝아진다고요? 눈이 밝아진다고 했어요. 눈이 밝아진다고요. 그러니까 선악과를 따먹어 따먹어 먹어봐 먹어봐 먹으면 너희들 눈이 밝아져가지고 너희가 누가 될 거라고요? 하나님같이 되어서 선과 악을 너희들이 판단할 수 있을 거야. 이게 대단히 무서운 말이거든요. 물론 우리 눈이 밝아져야지요. 영안이 밝아져야 합니다. 여러분 육신의 눈이 밝아진 건 아니고요. 영안이 밝아져가지고 우리가 하나님 뭘 좋아하시고 싫어하는 건 분명히 구분해야 하지만, 그러나 여러분 어떤 세상의 그러한 악하고 추하고 더러운 쪽으로 눈이 밝아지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결국 선악과를 따먹은 일이 뭡니까요? 그래서 창세기 삼 장 육 절에 봐보면요, 여자가 그 나무를 뭐한즉? 본즉이라고 말해요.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그러니까 이 사탄의 유혹이 있기 전에 나무를 보아도 여러분 어떻습니까? 그래, 하나님 이렇게 귀하게 만들었어. 그래, 하나님 이거 손대지 말아야겠지? 뜻이 있을 거야. 그렇게만 생각했던 여자가 뱀의 유혹을 넘어간 다음에 여러분 창세기 삼 장 육 절에 보니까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그 다음부터 뭐예요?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게 한 열매로 그렇게 바뀌어져 버리더라는 거예요. 눈이 그래요. 눈이. 눈이 그 모든 것들의 역할을 행하더라는 사실입니다. 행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 사도는 골로새서 삼 장 이 절에 말했어요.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우리 눈은 뭘 찾아야 합니까? 우리가 불량자, 우리가 악한 자들의 여러분 그러한 유혹, 그러한 이런 모든 것들을 물리치는 방법은 뭡니까? 바로 위의 것을 찾는 거라고 분명히 성경은 말하고 있고요. 그 위의 것을 조금 더 본다 한다면 시편 백십구 편 여러분 십팔 절 말씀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내 눈을 열어서 주의 율법에서 놀라운 것을 보게 하소서. 뭘 보라고요? 내 눈을 열어서 주의 율법에서 놀라운 것 보게 하소서라고 시인이 기도했더라는 사실이에요. 우리는 위의 것을 봐야 합니다. 우리 눈을 들어 위의 것을 봐야 해요. 땅의 것 보면서 여러분 땅의 것, 세상 것 보면서 세상 사람과 살아가는 사람이 성도는 아니에요. 성도는 늘 위의 것 보면서 하나님 나라 소망하면서 주님의 기뻐한 거 바라보면서 가는 사람이에요. 그러기 위해서 우리 눈은 뭘 봐야 한다고요? 내 눈을 열어 주의 율법입니다. 주의 율법이에요. 하나님 말씀을 늘 보는 것 말고는, 주의 말씀을 늘 보는 것 말고는, 그 말씀을 더 깊이 묵상한 것 말고는 답이 있더라 없더라? 답이 없어요. 눈의 문제는 사실은 이러더라는 사실이에요. 말씀을 접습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눈이 우리 마음속의 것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 것과 같이 또 눈은 우리 마음의 모든 일들을 여러분 혹은 결정을 제공하는 큰 역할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 마태복음 육 장 이십이 절로 이십삼 절이지요. 눈은 마음이 뭐라고요? 등불이니 내 눈이 성하면 온 몸이 밝을 것이요. 그렇죠. 눈이 나쁘면 온 몸이 어두울 것이니 그러므로 내게 있는 빛이 어두우면 그 어두움이 얼마나 더하겠느냐라고 눈은 우리 마음의 등불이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오늘도 뭘 보아야 할까요? 여러분, 수많은 것들을 보게 될 거예요. 여러분 아침에 일어나서 가장 먼저 뭘 보셨습니까? 저는 그랬으면 좋겠어요. 시간이 될지 안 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글쎄요, 저는 화장실에서 그렇게 시작합니다만 성경을 보았으면 좋겠어요. 우리 눈을 가장 먼저 떴을 때, 가장 먼저 떴을 때 하나님 말씀을 보는 것부터 시작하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루를 시작하기 전에 <clears throat> 새벽 예배를 드리잖아요. 왜요? 시작하기에 앞서서 먼저 하나님 말씀을 보고 듣고 그 말씀 의지하여 기도하기 위해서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눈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물론 육신의 눈도 마찬가지예요. 눈이 약해져 버리면, 침침해져 버리면 여러분 생활하기 굉장히 어렵잖아요. 그러나 우리 눈이 하나님이 기뻐하는 것들을 보고 그로 인하여 우리 마음속에서 하나님의 그러한 은혜와 사랑이 자꾸만 눈을 통해서 우리 주변의 사람들에게 보여지고 보여지고 보여진다 한다면 이보다 더 큰 복이 어디 있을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우리 눈으로 늘 주의 말씀을 보시기를 바랍니다. 혹여라도 우리 눈이 여러분 봐서는 안 될 것들을 봤다 한다 한다면 우리 어떻게 해야 할까요? 씻으면 좋겠는데 눈으로 씻는다고 해결됩니까? 가만히 주님 앞에 기도하며 주의 말씀을 묵상했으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이거 하나만 좀 정리할게요. 오늘 우리가 찬송가 이백오십사 장이었죠. 내 주의 보혈은 정하고 정하다.
내 죄를 정케 하신 주 날 오라 하시네. 약하고 추해도 주께로 나가면 힘주시고 내 추함을 곧 씻어주시네. 날 오라 하심은 온전한 믿음과 또 사랑함과 평안함 다 주려 함이라. 큰 죄인 복받아 살 길을 얻었네. 한없이 넓고 큰 은혜 베풀어 주소서. 그 피가 마음속에 큰 증거됩니다. 내 기도 소리 들으사 다 허락하소서. 후렴이지요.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어렸을 때 이 찬양을 들었었어요. 근데 이 찬양을 부르는 대상을 보니까 젊은 사람들은 많이 안 부르더라고요. 저 어렸을 때 기억이 그래요. 학생 때. 누가 많이 부르냐면요, 반주 없이 새벽에 아마 그랬던 것 같아요. 어르신들이 그렇게 그냥 불렀어요. 이렇게 이렇게 내 주. 저는 그때 학생 때 새벽 예배 다니면서 <clears throat> 참 지루했어요. 사실은 이 곡이 따분했어요. 근데요, 신학을 하고 목회를 하면 할수록 이 찬양이 저에게는 굉장히 큰 은혜가 되고 힘이 됩니다. 주께로 나가는 것밖에 없어요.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달라고. 우리의 눈이 하루를 살면서 수많은 걸 보고 또 우리 마음의 생각과 모든 것들을 눈을 통해서 드러나게 된다. 이건 당연한 거예요. 사실 우리가 연약하여서 여러분 그렇게 할 때도 많이 있을 것 같아요. 내 안에서 어떤 여러분 악한 거, 혹은 화가 난 거, 혹은 분노한 거, 시기한 것들이 내 눈을 통해서 상대방에게 보여줌으로 인해서 주님 영광 가려버리고, 그러면 안 되는데 솔직히 그럴 수밖에 없는 연약한 저와 여러분 아닌가요? 또한 봐서는 안 될 그러한 것들을 보면서 그렇잖아요. 혹은 시기하게 되고 혹은 보여진 그 어떤 것 때문에 우리 스스로가 판단하면서 우리 마음이 그렇게 여러분 악한 것들로 혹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은 그러한 여러분 마음을 묶을 때가 있지 않을까 모르겠어요. 오늘 솔로몬은 뭘 요구합니까? 이 모든 걸 해결할 관계는 여러분 우리 스스로 노력도 필요합니다. 그런데 서두에 제가 언급했지요. 하나님과 연관되지 않고는 해결될 수 있다 없다? 없다는 거예요. 우리 눈이 상하고 우리 눈이 바르게 하나님 영광의 도구로 쓰여지기 위해서는 오늘 찬송가 후렴이었습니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를 깨끗하게 씻기시는 그 은혜를 우리가 경험하지 않고는 날마다 날마다 주님 앞에 나의 모든 어리석은 것들을 내가 보고 내가 느꼈던 것들을 통해 드러난 모든 것들을 회개하지 않고는, 성령의 도우심이 없이는 우리는 오늘 하루를 통해서 보게 되는 것, 내 안에서 여러분 모든 것들이 드러나는 눈을 통해서 보여지는 모든 것들이 결코 하나님 영광이 되지 못할 수도 있더라는 사실입니다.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주의 말씀을 보십시다. 우리 주님 앞에 나가서 우리의 모든 어리석었던 우리의 눈의 모든 것들을 회개하고 여러분 또 한 번 주의 은혜를 구하는 것, 이것이 바로 성도인 저와 여러분의 놀라운 복이 아닙니까? 이것이 성도가 여러분이 이 땅에서 이기고 승리할 수 있는 위대한 능력 아닙니까? 그 위대한 능력과 복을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온전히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주가 도우시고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역사하심을 감사합니다. 성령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친히 주장하여 주옵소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직 주의 놀라신 은혜가 능력이 우리 삶 가운데 나타나게 하시되 우리의 눈을 들어 위의 것을 보라고 하신 말씀처럼 아버지 하나님 하늘의 것을 바라보고 날마다 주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그 말씀을 바라봄으로 말미암아 주님께 영광이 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만이 함께 하심으로 주의 놀라우신 은혜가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주님 도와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